지금 얘네 세 개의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예요. 얘를 세로셈으로 좀 써보면은 우리가 이의 세제곱이고 삼의 제곱이고 오가 하나 있고요.
네.
이의 제곱이고 밑을 같은 거를 좀 맞춰서 써주면 좋기는 좋아. 그래서 곱하기 칠로 쓸게요.
이렇게 쓴 거 아니에요?
응? 이렇게 써볼게요. 한번 잠깐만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이죠. 최대 공약수는, 최대 공약수는 셋 다 똑같이 나눠야 돼요. 약수니까. 그럼 셋 다 똑같이 나눌 때 밑이 같을 때 가장 작은 수니까 이의 제곱이 들어오면 되겠네.
네.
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가장 작은 수니까 삼의 제곱이 들어오면 되겠네요.
네.
자, 최소 공배수는요. 여기는 great 그 least야.
네.
가장 큰 거, 가장 작은 거. 얘네 둘을, 얘네 둘, 얘네 세 개에서 똑같은 배수가 있어, 있는 것 중에서 가장 작은 수야. 그렇기 때문에 밑이 같을 때 가장 큰 수. 맞죠?
아,
밑이 같을 때 가장 큰 수. 그 다음에 여기에는 없어도 얘, 얘를 몇 배 하면 오의 제곱도 나오니까 오의 제곱 곱하기 칠 이렇게까지 써주시면 되는 거예요. 이걸 굳이 계산을 안 하셔도 돼요. 계산하라고 나와 있는 건 계산을 좀 하시는 게 좋고요.
식은 똑같이 써.
아셨죠?